근데 어떠셨어요? 직접 뒤에서 보셨는데.
네, 제가 그때 그 오디션 프로그램에 나와서 이 노래 부르는 걸 봤거든요.
네. 어.
근데 그때보다 오늘 더 잘 불렀어요. <laughs> 네.
어.
그리고 저도 사실 노래를 불러놓고 잘 한 번도 무대에서 부른 적이 없는 노래인데 이렇게 무룡 씨가 다시 한번 이 노래를 찾아서 무대에서 불러줘서 너무 고맙죠.
음.
그리고 그것도 너무 멋지게 잘 불러줘서 여러분들 가슴에 다시 한번 기억되는 노래가 돼서 이제 무룡 씨가 이 대왕의 길 주인공이라고 해도 될 것 같아요.
아, 진짜요?
네, 감사합니다.
사실 이 노래가 제가 어렸을 때 예전에는 카세트 테이프로 들었잖아요, 노래를.
그렇죠.
그때 차에서 어머니가 이 노래를 되게 좋아하셨어요. 그래서 엄마 따라서 한 수백 번 들어봤던 곡인데, 그래서 제가 자신 있게 들고 나왔던 노래입니다.
그래요. 그럼 어머님께 제가 고맙다고 인사를 드려야 될 것 같아요.
어.
네, 감사합니다.
네, 두 분만 훈훈하면 안 되니까 우리 강자민 씨도 어떻게 한 말씀 해주세요.
네.
우리 주현미 씨께서 대선배님이시잖아요.
그럼요. 네. 너무 귀엽지 않아요? 깜찍하고? 네. 강자민 씨 벌써 세 번째 앨범 냈다고 들었어요.
네네. 이번에 싱글로 나를 보러 와줘요 라는 노래를 냈는데요. 그 아뜨 뜨거란 노래 아시죠?
네네.
네, 이 노래 작곡가 선생님께서 선물해 주신 노래예요.
그래서 이 노래 중독성이 있어요.
와. 아, 그럼요, 그럼요.
나를 보러 와줘요.
여러분, 오!
그죠?
네네.
<laughs> 여러분 오늘 직접 들으셨으니까 기억해 주시기 바라고요.
감사합니다.
이렇게 스튜디오에서 노래하는 거랑 또 야외 무대에서 노래하는 거랑 기분이 다르죠?
네.
너무 다르고요. 또 아무래도 이렇게 관객분들이랑 직접 대면해서 부르다 보니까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네, 하는 이렇게 소통도 또 할 수 있고 너무
네.
그렇네요.
신나고 또 살아있는 기분이 들어요.
어. 앞서서 손창희 선배님께서도 말씀하셨지만 호흡할 수 있어서 특히나 관객분들 직접 만나는 무대 같은 경우는 굉장히 가수들한테는 의미가 있는 것 같아요.
네. 맞아요, 맞아요.
그렇죠.
네.
실내보다는.
네, 네.
요즘 시대에는 특히나 자기 어필, 자기 PR 시대잖아요.
네.
예전에도 물론 그랬지만 두 분, 무룡 씨와 강자민 씨 본인의 장점, 본인의 특기는 뭐 이런 거다. 본인 입으로 얼굴에 철판 깔고 말씀하실 수 있는 기회를 드리겠습니다.
네. 우선 가수 무룡의 장점은요, 오늘같이 더운 날 이 더위를 무찔러 줄 수 있는 시원한 고음이고요.
네.
그리고 또 누구나 들으면 같이 공감할 수 있는 그런 이제 노래의 강점이 이제 좀 그 장점이라 생각하고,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여러분, 저 잘생겼죠?
아.
맞아요.
뒤에 보이세요? 그 카메라 되게 크게 나오고 있는 거 알고 계셨어요?
네, 네.
얼굴?
아니, 몰랐어요. 네.
아, 네, 얼굴 되게 크게 나오고 계세요. 아, 이렇게 얼굴이 크다는 게 아니라 얼굴이 뒤에서도 잘 보이셔서, 네, 다만 뒤에서도 잘생긴 얼굴이 다 보이실 거라는, 네, 그런 뜻이었습니다.
오. 네, 네. 잘생긴 거 저 인정.
네, 자, 그러면 이어서 우리 강자민 씨 자기 매력을 어필할 수 있는 기회 드리겠습니다.
네, 잘생겼죠.
사실 이렇게 듀엣으로 이렇게 올라오기가 쉽지가 않잖아요.
네네.
아마도 이렇게 얼굴 보고 이렇게 부르시지 않으셨나 싶습니다. 또 저희가 얼굴이 또 시원시원하게 생겼기 때문에 여러분들 또 외모를 보고 또 즐거우실 거라고 생각하고, 또 저 자민이의 장점은 아무래도 에너지가 아닐까 싶은데요.
네.
오늘 우리 여러분들한테 저 자민이의 에너지를 팍팍 드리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기대 많이 해주세요.
아니, 에너지 지금 말 나온 김에 한번 살짝 보여줘 보세요.
아, 뭐 어떻게 보여드려? 다음에 노래를 일단 들려드릴 텐데 이따가 조금만 기대해 주세요.
<laughs> 알겠습니다. 또 밀당까지 이렇게 또 귀엽게
네네.
아, 네.
해주셨습니다.
후배들의 이런 말 한마디 동작 하나는 참 저에게는 아주 너무너무 귀엽고 흐뭇한 그런 <laughs> 후배들인데요. 항상 열심히 하는 사람은 어딜 가나 눈에 띄게 마련입니다. 우리 이쁜 후배들 무룡 씨와 강자민 씨 앞으로 저도 열심히 응원하고요. 여기서 두 분 노래 다시 또 들어볼게요. 두 분 이번엔 어떤 노래 들려주실지.
네.
제가 신곡이 나왔는데요. 내 꿈은 이루어진다라는 곡을 들고 나왔습니다. 네, 이 노래는 좀 이따가 출연하실 조항조 선생님께서 직접 작사 작곡을 해서 선물해 주신 곡이에요.
오. 이야, 조항조 선생님께서.
네. 그래서 여러분들께서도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 여기 계신 여러분들도 모두 꿈을 이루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야.
와.
이어서 강자민 씨는 어떤 곡 들려주시겠어요?
저는 이번엔 또 여러분들이랑 함께 할 수 있는 노래로 준비했는데요. 저도 오디션 프로그램에서 불러드렸던 서울, 대전, 대구, 부산을 서울, 대전, 대구, 퇴촌으로 들려드릴 텐데 괜찮으세요?
이야, 얼마나 조마조마했다고요. 그 노래를 이제 대전, 대구, 부산으로 부를까봐.
네. 아유, 아니죠, 아니죠.
역시 센스 있게 퇴촌으로 바꿔서 불러주신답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그럼 먼저 무룡 씨의 내 꿈은 이루어진다 들으시고요. 그리고 이어서 강자민 씨의 서울, 대전, 대구, 퇴촌 함께 들어보시겠습니다.
세상 모든 사람들아 졸고 있지만 침울한 세수 한번 하고 아침을 열어. 너 잠들면 세월은 이어가고 흐르는 세월을 잡을 수가 없잖아. 하루하루 버텨가며 살아가는 인생 노력해도 못 된다고 투덜대 호락호락 세상살이 만만치가 않아. 이제부터 시작이야. 던져버릴 수 없는 내 청춘이여, 모른 척할 수 없는 내 인생이야. 빈 가슴으로 비록 비틀대고 살지만 내 꿈은 이루어진다. 이 세상 모든 사람들 다 지쳐있지만 창문에 세수 한번 하고 아침을 열어. 너무 잠들면 세월은 뛰어가고 흐르는 세월을 참을 수가 없잖아. 하루하루 버텨가며 살아가는 인생, 노력해도 안 된다고 투덜대는 인생, 호락호락 세상살이 만만치가 않아. 이제부터 시작이야. 던져버릴 수 없는 내 청춘이여, 모른 척할 수 없는 내 인생이야. 빈 가슴으로 비록 비틀대고 살지만 내 꿈은 이루어진다. 훨훨 날아가 꿈이 이루어질 때까지 멀리 뛰어가 세월 따라오지 못하게 뜨거운 나의 가슴이 말한다. 내 꿈은 이루어진다.